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영천동 모바일 캠프에서 서포터로 활동하고 있는 진하늘이라고 합니다.
프사를 보니까 아주 귀여운 아기도 있으시더라고요.
예. 아, 네, 맞습니다. 지금 3돌 좀 지났는데 애기 키우려고 일하는 거죠.
그 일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지금 이제 1년 반 딱 된 것 같아요. 1년 반.
혹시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나요?
원래는 학원 강사하다가 카플렉스로 좀 오래 일을 했었거든요.
네네.
카플렉스로 거의 5년? 5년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카플렉스만?
네네, 카플렉스만 5년 정도 하다가 이제 퀵플렉스 도입되면서 카플렉스 자리가 많이 없어져가지고 수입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아예 그냥 전업을 하게 됐죠.
약 400m 앞 시속
학원 강사시면 어떤
네네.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학원 강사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이제 중고등학생들 영어 가르쳤어요.
구간입니다.
아, 네네네.
영어요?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nice to meet you.
근데 그거를 하시면서 카플렉스를 하셨던 거예요?
그쵸. 이제 학원 끝나고 나면 카플렉스 이제 입차 시간이 딱 되니까 그때 이제 했었죠.
그럼
예, 한때는 되게 괜찮았어요. 이제 퀵플렉스가 없을 때, 잘 벌 때는 잠깐 잠깐 이제 한 번 입차로 보통 끝냈으니까 잠깐 잠깐 일하는 걸로 월에 그래도 한 2, 300 이상씩은 벌었던 것 같아요.
카플렉스로?
네, 한, 에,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카플렉스가 처음엔 되게 좋았다고 들었어요.
하루에 한 3시간쯤 일하고 그 정도 벌었으니까 그래도 뭐 괜찮았죠. 예.
근데 이제 퀵플렉스가 생기면서 이제 그 물량이 많이 줄었다고.
그쵸. 이제, 그죠. 예, 이제 퀵플렉스 이제 도입 초기까지는 그래도 이제 뭐 소화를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으니까 이제 그때 떨어져 나오는 물량 이제 좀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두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입차가 되더라고요.
아예 입차 자체가 매일 할 수 없게.
네네네. 네네.
그러다가 퀵플렉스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좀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까요?
아, 원래는 이제 해볼까라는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그 카플렉스 하는 동안도 이제 퀵플렉스 도입됐다라는 소식 듣고 해볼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학원 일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거기에 좀 익숙해져 있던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서 아, 이제 안 되겠다. 돈을 더 벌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시작하게 됐죠, 이제.
그 학원 강사는 얼마나 하셨던 거예요?
네. 10년, 자, 10, 한 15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엄청 오래 하셨네요.
예, 예, 예. 10, 13, 4년 정도 했네요. 예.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전 지금 이제 40 됐어요. 네, 네.
아, 86년생.
네, 네, 맞아요.
애기시네요.
그쵸. 예.
저는 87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야간을 오래 하셔가지고 야간으로 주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네, 맞아요. 주간도 이제 고민을 좀 했었는데, 그래도 야간의 장점이 이제 좀 있죠. 이제 뭐 아무래도 엘리베이터를 혼자서 거의 쓸 수 있다라는 점 하고, 2회전부터는 차들이 거의 안 다니니까 답답한 거 없고, 이런 것들이 장점이라 계속 야간하고 있어요.
혹시 원래도 좀 야행성이신가요?
약간 그게 있어요. 맞아요.
밤낮 적응하시는 데는 괜찮으셨어요?
네, 저는 거의 그거 가지고 적응이 힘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면은 카플렉스도 한 5년 하셨고, 그럼 뭐 배송하는데도 뭐 큰 어려움이 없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네, 맞아요. 처음에 이제 일을 시작했을 때 한 일주일 정도는 고생했죠. 그때는 미스도 몇 번 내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다음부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제 왜냐면 카플렉스는 하루에 많이 해봐야 뭐 100 한 4, 50개 뭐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는 막 300개, 400개 이렇게 소화를 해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근데 지금은 뭐 익숙해져서 이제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카플렉스는 지금 거의 없죠.
네. 거의 네. 최근 한 반년 정도 동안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1년 반이나 일하셨는데 아직도 서포터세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그 정도 일하셨으면 고정을 하실 수도 있지 않나요?
그쵸. 고정 자리도 몇 번 났었고, 이제 해볼까도 고민했었는데, 서포터도 서포터 나름의 또 장점이 있어요. 이제 뭐, 아무래도 뭐 노선별로 이제 루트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그 흔히 말하는 이제 좀 편한 route, 그다음에 힘든 route 이렇게 나뉘잖아요.
네네.
서포터는 뭐 하루는 좀 힘든 거 들어갔다가도 그 다음 날은 좀 편한 거 들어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또 장점이고, 그리고 지루하지 않아요. 날마다 다른 데를 가니까.
그러면은 고정이 나와도 안 하신 거예요?
그쵸. 고정 자리가 그동안 몇 번 나왔었죠. 예, 몇 번 나왔었는데, 예, 서포터가 좋다.
나는 서포터가 좋다. 혹시 그 고정구역 나왔을 때 안 잡은 걸 후회한 적이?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가는 적은 있어요. 예, 그런데 그래도 지금은 만족합니다. 근데.
이제 야간이 저희 댓글에도 그렇고 피로하다, 막 못 망가진다.
네네. 아, 네, 봐요.
저희 유튜브 보시나요?
왜 저희 팀원들도 이제 몇 번 나오고 해가지고,
여기서 막간 퀴즈. 최근에 올라온 영상은?
제가 최근에 본 거는 저희 팀원 이제 송진웅님 영상 <laughs> 봤었어요.
꽤 오래됐는데요?
네, 맞아요.
<laughs>
이게 사람마다 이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저는 이제 워낙 원래부터 좀 야행성이고 해서, 근데 그게 적응이 힘드신 분들은 주간을 가시는 게 맞죠, 이제.
막 그거를 극복하면서까지 야간을 할 이유는 없다고 보시나요?
네. 그쵸. 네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야간의 장점이 있긴 하지만 굳이 그걸 위해 가지고 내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야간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지금은 이제 아파트를 먼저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가 그렇게 편한 노선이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아, 아파트인데?
네네. 아파트만 타는 건 아니거든요, 오늘.
아, 이게 저상탑이라 그런지 뭔가 지금 안에 물건이 꽉 차 보이거든요.
네. 네네. 아, 그쵸.
이게 총 몇 개 정도 되나요?
지금 딱 150개 실어 왔어요.
150개.
예.
이 이상 나와서 못 싣고 나갔다거나 그런 거 없으신가요?
어, 제가 볼 때 최대 한 200, 한 20개까지는 될 것 같아요.
저상탑이라? 못 실은 적은 없다.
있기는 있죠. 왜냐하면 물량이 막 터지는 피크 데이 이런 날은 이제 3회전으로 물량이 밀리고 이러면 아무래도 힘들죠.
그러면은 약간 하이탑이나 이런 걸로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은 해보신 적 없으세요?
저는 이제 전기로 무조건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파트에서 충전을 하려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 지하로 가야 되니까.
네. 네.
그런 뉴스가 나온 적이 있는데 야간을 없애야 된다.
네네네. 그런 뉴스도 본 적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주간에 너무 물량이 집중되지 않을까요? 근데 주간에 그러면 과로가 생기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야간은 그 7시까지 배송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그거를 좀 즐겼거든요.
그걸 즐기셨다는 게 어떤 말이죠?
네.
딱 그 시간 안에 배송하는 쾌감?
아, 그쵸. 그 시간 안에 배송을, 그쵸, 해냈다라는 어떤 그 즐거움.
1회전, 2회전, 3회전 물량이 각각 몇 개 정도씩 나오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노선마다 이제 저는 서포터니까 이제 노선마다 좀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1회전에 보통 한 150개 정도, 그리고 2회전에 200개 이상, 3회전에 거의 한 요즘은 8, 90개 이상씩은 이렇게 나오니까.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물량이 400개가 넘잖아요.
네. 그쵸. 예, 평균적으로 하루에 400개 이상씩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짭짤하시겠는데요? <laughs>
조금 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물량이?
네. 돈 버는 것도 좋지만 오래 일해야 되잖아요.
그럼 혹시 이 일을 하면서 골병 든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하늘님께서는 지금 몸이 괜찮으신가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아직 뭐 젊다면 젊을 수 있는 나이라 뭐 아직까지는 좀 하루 이틀 쉬면 회복도 금방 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본의 아니게 다리를 봤는데 굉장히 튼실하신데요?
네. 아, 네. <laughs>
원래 남자는 하체가 두꺼워야 된다고 하잖아요.
아, 그쵸. 네.
혹시 세신가요?
그거는 저희 와이프한테 물어봐요.
아, 지금 또 스캔이 안 되는 거죠?
네, 프레시백 스캔이 진짜 잘 안 돼요.
이거는 또 프레시백이 좀 새 거 같거든요?
네, 좀,
이거를 이렇게 흔들면서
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찾은 좀 괜찮은 방법이 뭐냐면 거울이 있으면 거울에다가 대고 하면 잘 되더라고요.
아, 거울에다가요?
네.
와, 집집마다 프레시백 계속 있는데요?
아, 예.
아니, 그리고 지금 아파트인데 좀 빡세 <laughs> 보이는데요, 지금?
<laughs> 그쵸. 바빠요. 아파트 안에서도.
지금 제가 말 걸어서 더 하시죠?
아니, 그렇진 않아요.
아,
예. 말을 안 해도 바빠요.
아니, 뭐 스캔이 되는 게 없는데요?
그쵸. 한참 찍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저 거울에 하는 거 혹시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이게 저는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하면 이러면 찍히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이게 안 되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방법을 다들 찾으시네요.
네. 네.
다들 노하우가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 거울에 하는 게 신박하긴 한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그쵸.
지금 이렇게 하면은 배송할 프레시백이랑 헷갈리거나 하시진 않나요?
그래서 이제 송장이 붙어 있는 경우는 뒤집어 놓죠. 이제
처음에 학원 강사를 하시다가 퀵플렉스를 한다고 하셨을 때 배우자분께서 반응은 어떠셨나요?
네네. 네. 되게 좋아했죠. 돈 많이 벌어온다니까.
아, 그래요? <laughs> 처음에 혹시 유튜브 보고 시작하셨나요?
그래서 유튜브도 봤었고, 그리고 뭐 온라인은 뭐 광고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봤었고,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막 찾다가 보니까 집 근처에 이렇게 자리가 하나 잘 나와가지고 아직까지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돈 잘 번다고 퀵플렉스가 얘기하니까 배우자분이 다 그냥 믿으시던가요?
네. 그쵸. 이제 요즘은 그래서 제가 일 끝나고 가면 아무래도 좀 피곤하니까 와이프가 웬만하면 제가 잘 잠을 이제 잘 잘 수 있도록 배려를 좀 많이 해줘요.
와, 세돌이면은 지금 배우자분께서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도 굉장하실 텐데.
네. 아, 제일 많을 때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저도 그래서 쉬는 날에는 적극적으로 좀 육아에 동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평일엔 1도 안 하고.
네.
그러면은 지금 주 며칠 하고 계신가요?
주 5일로 일하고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 오셨을 땐 주 6일이셨잖아요.
그쵸, 맞아요.
근데,
처음에는 주 6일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때도 당시 이제 이사님하고 합의를 했었죠. 격주로 5일은 하겠다.
아, 그 당시에도 주 5일이 없을 때도.
예, 예, 그 당시에 예, 한 6개월 차 정도 됐을 때,
그러니까 흔쾌히 오케이 하시던가요?
네, 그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그때부터 주 5일의 맛을 보고 계셨군요.
네. 그래서 지금은 주 6일로 일하는 걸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요.
저희 HR에서 주 5일제를 시행한다고 했을 때 모든 분들이 다 좋아했던 건 아니거든요.
네, 네네. 그쵸. 아무래도 수입하고 연관이 돼 있으니까 이제 일반 직장인하고 좀 다르죠, 이제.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오히려 주 5일을 경험하시고 주 4일을 하고 싶다는 분도 계시고.
아, 맞아요. 제가 농담같이 다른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있는데, 제 꿈은 주에 이틀 일하고 5일 쉬는 거라고. <laughs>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얘기긴 한데 만약에 주 5일 할 물량이 이틀 만에 다 나와요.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수입은 똑같은 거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죠. 그건. 네.
시간 제한이 만약에 없다.
없다면 그게 훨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라리 하루 이틀 좀 빡세게 하고 쉬는 게.
만약에 그럼 한 20시간이 돼야 돼요. 하루에 22시간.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너무 극단적이었다, 그죠?
네.
이 퀵플렉스를 처음 하시고 첫 수입이 들어왔을 때 혹시 배우자분의 반응은 어떠셨나요?
네. 네. 어, 되게 좋아했죠. 왜냐면 원래 벌던 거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왔으니까
얼마 정도 차이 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거의 1.5배?
1.5배?
네, 2배까지는 안 됐던 것 같고.
그래도 학원 강사 하실 때 수입이
네. 나쁘게 벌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랑 비교할 바가 안 된 것 같아요.
이게 아파트가 이게 문이 이렇게 중간에 있어가지고 이게 쉬운 아파트가 아닌데요?
네. 아, 예. 이게 되게 힘들어요. 네.
문 열고 막 해야 되니까 아파트 하시면 보통 이렇게 숨이 차진 않는데 약간 숨도 차신 것 같고
네. 네. 아, 맞아요. 여기는 그리고 물량도 좀 많이 나오는 아파트라.
이 아파트라고 다 편한 건 아니다, 그죠?
아, 그쵸. 맞아요.
하지만 올지번보단
좋죠. 예. 지번도 장점이 있긴 있어요. 지번은 아무래도 엘리베이터에서 사람 만날 일이 아예 없으니까. 지번은 이렇게 한 시간에 내가 몇 개를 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빨리빨리 나오거든요. 근데 아파트는 변수가 좀 있어요. 이제 뭐 특히 출근 시간이나 이럴 때는.
이제 7시가 가까울 때 엘리베이터 그때 많이 잡는 시간이라서 있는데요.
네네네. 그죠. 출근 시간에 사실 뭐 입주민들한테 욕도 많이 먹고 쌍시옷 들어가는 그런 욕도 하시는 분 계시고, 이건 한 1년쯤 된 것 같은데 야, 야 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이셨거든요. 뭐 엘리베이터를 혼자 뭐 6분씩 7분씩 그렇게 계속 쓰고 있으면 어떡하냐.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끝내야죠. 왜냐면 싸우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그냥 그때 영어를 해버리시죠. 그냥 영어로 못 알아듣는 척.
아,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네요.
네, 다음에 한번 해보시죠. 혹시 맞벌이 하시나요?
네. 아니요, 저 혼자 벌고 있습니다.
하긴 한 400개씩 하시면 혼자 버셔도
근데 한 번씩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애기 봐주실 때는 와이프가 한 번씩 도와주고 나와요.
그런 날 제가 왔어야 되나. 근데 안 찍어주시려고 하시겠죠?
그러면 안 나오려고 하겠죠.
네. <laughs> 지금 퀵플렉스 1년 반을 해오시면서 추천할 만한 일인가요?
네. 저는 저희 실제로 친동생한테 추천해줬거든요. 이제 친동생이 지금 직업군인인데 계속 그만두고 싶다라는 말을 많이 하길래 나하고 같이 이거 한번 해보자 라고까지 얘기했는데 동생도 나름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군인은 전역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쵸, 이제 의무 기간이 있으니까 그거 채우고.
또 군인 월급이 좀 박봉이잖아요.
네, 맞아요. 박봉. 또 지금 사병 월급이 올라가지고 더 비교된다고.
비슷해요.
네, 비슷하다고.
아, 이거 근데 진짜 문제 있다.
네.
만약에 배우자분이 하신대요.
네.
이제 애가 좀 커서.
네네. 아, 그거는 저희 이제 와이프하고 협의된 게 이제 아기가 좀 더 크고 나면 와이프가 이제 야간은 본인이 자신 없다라고 해서 주간으로 옮겨서 같이 해보자라고 일단 거기까지는 얘기됐어요.
아, 그래요?
네.
배우자분이랑 사이가 되게 좋으신 거 보네요.
잘해줘야죠. 네.
그러면은 영상 편지 한번 할까요?
하은아, 항상 고마워. 사랑해.
아니, 아까 저랑 카메라 안 켜고 얘기할 때는 안 힘든 직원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이 정도면 안 힘든 지번이에요.
힘든 직원이랑 무슨 차이죠?
아무래도 가구 수가 많은 곳, 이런 곳은 진짜 힘들죠. 지번이 끝이 안 나는 느낌이에요.
아, 오, 엘베. 아, 여긴 좋은 직원이군요.
네. 엘베가 제법 있어요, 그래도 중간중간.
이렇게 직원 하시면서 다치거나 하신 적 없으신가요?
네. 네, 저는 아직까지 다친 적이 없는데 팀원들 중에는 한 번씩 다치시는 분들 계셨거든요.
지금 되게 어둡거든요.
네, 재산이 몸밖에 없으니까 안 다쳐야 되거든요.
올지번 대 올아파트.
아, 올 아파트가 좋죠, 그래도.
근데 올지번이 100만 원 더 법니다.
네. 아, 그럼 올 지번 가야죠.
아까 몸 생각하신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이제 지번 타면서도 몸 조심하면서 탈 수 있는 노하우가 이제 생겨가지고,
그 노하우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 간단하게.
지금은 이제 지번마다 이제 거의 다 외워가지고 제가 어떤 데는 계단이 높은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좀 이렇게 낮은 데가 있고, 예, 계단 높은 데는 미리 준비를 좀 하고 들어가야죠.
아.
나린아, 예쁘게 잘 아빠가 키워줄게. 사랑한다. <laughs>